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 <laughs> 어, 오늘 날이 너무 더운데요. 어, 저희들이 어, 지금 한 원래 한 일곱 대 여덟 대 정도 이제 크레인이 있었는데 지금 한 세 대가량 나가고 이제 새로 이제 들어온 게 한 두 개 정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네 대 저희들이 이제 상품화가 끝난 차량들이 있어가지고 어, 일단은 여기 상품화된 차량, 네, 간단하게 이제 네 대 리뷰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고요. 네, 이 차량은 이제 공육 년에 그래서 이제 한 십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이고요. 어, 단바리에 어, 수산 육 단 크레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칠삼육 크레인이고, 뭐 상품화를 해놔서 뭐 장비들 뭐 안전기도 달려 있고, 연식이 이제 공육 년이면은 아무래도 요즘에는 저감 장치에 대한, 네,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이렇게 저감 장치가 달려 있는 차량입니다. 그래서 뭐 수도권이나 이런데 뭐 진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신 차량이고요. 어, 요런 연식이 오래된 차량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바닷가 쪽이나 뭐 그물 같은 거 땡기실 때 이용을 많이 하시는 차량이기도 해서 어, 그거는 이제 용도에 맞게 그렇게 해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적재함 상태나 다 굉장히 깨끗해요. 네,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공육 년에 십만 킬로미터를 탔고, 어, 이제 수산 칠삼육 육 단 크레인이 장착이 돼 있는 차량이고, 금액은 사천만 원 후반대에 예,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차량은, 어, 공오 년, 네, 공오 년에 장비는 똑같아요. 스탠다드 수산 칠삼육 육 단 크레인이 장착이 돼 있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감 장치는 달려 있고 안전기까지 달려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요 차량은 음, 사천만 원 초반대에 예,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. 저희들이 뭐 이렇게 도색이나 이런 것들은 뭐 말끔하게 다 해놔서 뭐 적재함이라든가, 네, 요런 부분들도 뭐 지금 상태가 전혀 나쁘지 않고 타이어도 지금 굉장히 네, 짱짱한 그런 차량입니다. 네, 이제 세 번째로 보실 차량은 이제 연식이 좀 많이 올라옵니다. 이제 요거는 십사 년 등록에 십오 년식으로 이제 예, 출고된 차량이고요. 어, 장비는 광림 이공오육, 네, 육 단 크레인이 장착이 돼 있는, 네, 차량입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아무래도 뭐 장비 중량 때문에 네, 이렇게 축이 달린 차량들에도 많이 작업을 해서 요즘에는 축 있는 차들이 인기가 많은 편인데, 요거는 이제 적재함이 육 미터 이십오짜리에 네, 축이, 압축이 달린 그런 크레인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에 이제 투 인치, 네, 요거는 투 인치로 작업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단수는 똑같이 육 단입니다.
네, 뭐 타이어 같은 거는 tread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무래도 뭐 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많이 필요한 요즘에는 네, 크레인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장비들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뭐 유압 호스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고 뭐 사업에 쓰시는데 당연히 전혀 지장이 없고, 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방문 주셔서 편안하게 장비도 다 만져보실 수 있으시니까요. 네, 거기에 이제 팔 톤 승인, 승인이 났기 때문에 검사는 다, 예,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어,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대는 팔천 중반이 좀 안 되는, 네, 팔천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차량은, 어, 십삼 년 등록에 이제 얘는 요즘에 가장 인기가 좋은 칠 단 붐이 장착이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광림 이공오칠, 네, 그리고 헬기탑은 신품으로 지금 네, 작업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네, 완전 신품이고요. 어, 승인은 이제 칠 톤으로 났기 때문에 이제 검사 받는데 전혀 예, 지장이 없는 그런 차량이시고요. 어, 좀 전 차량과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투 인치, 네, 거기에 이제 보조붐까지 장착이 된, 네, 그런 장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굉장히 깨끗합니다. 뭐 도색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, 네, 적재함도 굉장히 깨끗하고, 네, 이 적재함은 요것도 이제 육 미터 이십오짜리, 네, 거기에 이제 장비가 올라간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십오 년에 이제 이십만 킬로, 그 다음에 이제 광림 이공오칠 장비가 올라간 이제 칠 단 더블 힌지 차량이고요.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칠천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세경트럭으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은 어, 편안하게 이제 뭐 금액이라든가 장비 상태, 뭐 궁금하신 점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말씀드리고, 네, 금액도 네, 잘 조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편안하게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네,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세경트럭 중고화 및 특장차 매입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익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.